축하합니다. 지금 이 순간 당신은 행운의 문 앞에 서 있습니다. 이 영상을 본 뒤로부터 행운과 좋은 일이 연달아 찾아올 것입니다. 하지만 중요한 건 이 행운을 놓치지 않는 겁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것은 바로 이 행운을 당신 것으로 만드는 열쇠입니다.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이 특별한 기회를 잡으세요. 혹시 아직도 망설이시나요? 이 영상을 끝까지 본 사람들이 행운을 잡았다는 이야기가 벌써 넘쳐납니다. 이 영상은 단순한 영상이 아닙니다. 당신도 그 행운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. 댓글로 내가 잡고 싶은 행운을 적어보세요. 적는 그 순간 행운이 다가올 것입니다. 오늘이 바로 당신의 인생이 바뀌는 날일지도 모르니까요. 그럼 당신의 새로운 행운과 성공을 위해 문을 열어보세요.